어, 찍어, 찍어. 지금부터 계속 찍어, 세로마.
여러분, 지금 아,
야, 이거 진짜 금방 뽑히겠다.
우리 집에 귀요미인.
이, 아니, 어, 어.
아, 잠깐, 뭔가가 좀 이상. 어? 아, 아이, 아, 그래, 이거를 이렇게.
이마 터뜨리지 않을게.
어, 잠깐. <laughs> 어. 아, 미안해요, 여러분.
왜? 띵. 지금 시간 가고 있어, 세로마?
응.
아빠한테 찍지 말고 봄이만 찍어.
응.
어?
봄아. 아, 지금 우리 집에 귀요미 봄이가 이를 뽑고 있어요.
이를 뽑게 되었어요.
이에 실을 묶는 중이네요. 참 귀여운 이다, 봄아. 아, 귀여워. 아니, 이건 또 뭔데?
자, 아, 아직 시작 안 해요. 아직, 아직이에요. 한 번 더 묶을 거예요.
아니요.
어, 아빠가 말하고 할게요.
어머나, 봄아, 너 왜 이렇게 크게 보여? 아, 귀여워. 아, 볼살을 정말로 정말 정말 만지고 싶네요.
오, 가만있어. 오,
<laughs> 우리 집에 못생김이 맞박입니다.
아, 아, 해봐.
<laughs>
자, 새봄이, 새봄이 자, 준비됐어?
아마 나 때리지 마!
새봄이 어떤, 안 때려, 안 때려.
아마 때리지 마!
어, 새봄이 어떤 인지 보여주세요.
아, 이입니다.
자, 좀 뒤로 가세요. 흔들흔들 하지 않게. 자, 준비. 준비됐어?
아, 이거 나 때리지
어, 이마는 하지 마. 알았어. 그럼 아빠 이마에 대고만 있을게, 이렇게. 흔들리지 않아야 돼서 그래. 그럼 이렇게야. 어, 좋아. 됐어. 이, 이게 됐어?
마. 으, 무서워.
응. 세 개 타고 안 해. 금방 때, 너 한번 해봤잖아. 어.
울려고 하네요, 봄이가 지금.
자, 이, 이렇게 하세요. 준비됐어?
아, 무서워.
자, 하나, 둘, 셋.
좀비 무서워요. 빠졌나요?
응? 안 빠졌어.
아, 와, 나 진짜 겁먹고 있었다.
다시. 다시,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울려고 하던 봄이가 웃고 있네요. 아, 잠깐, 잠깐. 이거, 어, 어, 잠깐, 뭐가 나온, 아.
이, 이. 그렇지.
어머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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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잡는, 어, 잠깐, 아, 죄송해요, 여러분.
이게 잘 걸어야 되는데 안 걸려서 그래.
어, 아, 일, 아, 일,
자, 됐어요. 다시.
어, 어, 무서워.
자, 아. 음.
아, 피 못 보시는 분들 너무 웃긴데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빠졌어요.
어? 또 이렇게 됐어. 다시. 음, 음. <laughs> 알았어. 이, 아니, 아니, 만지지 마.
울려하다 웃네요, 귀요미가.
지금 살짝 빠지려고 그래서.
어머나, 어머나, 어, 어. 어, 죄송해요, 여러분.
아, 이거를 한 번에 딱 했어야 되는데 아빠가 실수했다.
천왕이가 아직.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거꾸로 됐네. 어, 어, 잠깐, 어, 잠깐.
망했다. 됐어. 이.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자, 고개 이렇게 드세요, 약간.
이 점 영이에요.
그렇지.
이마 되지 마.
어, 알았어.
아, 내가 내 거야.
아빠도 대고 있어야 돼. 아, 아, 그러지 마, 세범아. 아빠 한 번 해야게. 어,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같이.
아, 무서워.
어, 자, 하나, 둘, 셋.
마지막 말해줘요. 아, 제가 오려고 하네요.
어, 빠졌어요.
빠졌나요?
아, 아, 아.
아, 잠깐만요. 전 못 보겠네요. 아, 잠깐. 아, 잠깐. 내가 뭘 찍어. 아,
세범이, 세범이 입, 입 찍어야지.
아, 이 어디야?
아이고, 가게 물어.
정말 대단하다. 야, 집에서 너는 계속, 계속
너 잠깐 그러고 있어. 이 좀 찾게.
아, 잠깐.
보는 거잖아, 세상에.
야, 일로 튀었는데 너무 작아서 못 찾을지도 몰라.
아, 봄이의 이가 어떡하죠?
야, 세범이 이가 일로 탁탁탁 소리 났거든? 여기 있다. 찾았다.
어, 봄이의 이, 봄이의 이, 봄이의 이.
봄이의 이.
아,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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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여기 봄이의 이.
어, 됐어. 자, 봄이 일로 와. 아빠가 이제 다 제대로 해줄게. 앉아.
아빠, 봄이의 이.
앉아.
자세히, 자세히 좀 봄이의 이를.
응. 응. 아, 다시. 아, 그래.
봄이의 이 어디 있나? 봄이의 이.
너 너무 확대했어. 확대하면은 조금만 움직여도 막 팍팍 움직인단 말이야.
아, 알겠어. 봄이가 오려고 하네요.
자, 가지고 있어, 너가.
귀요미 봄.
너 이, 이잖아, 그치?
아, 귀여워. <laughs>
잠깐, 아, 해봐, 다시. 아, 잠깐만.
귀요마.
아빠 바꿔줄게.
귀요마. 아, 귀엽네요. 어찌 된 일이죠? 어, 뭐야.
됐어, 잘했어, 그래.
귀요미? 아니, 잠깐. 아, 죄송해요.
아!
어, 잠깐. 아.
너무 크네. 응?
아, 잠깐. 어, 뭐야. 어, 뭐야. 와봐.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와봐. 이거 이렇게 됐어. 네.
이거, 이거 눌러, 이거. 이거 누르면 돼. 그거 눌러봐.
아이, 아, 잠깐. 죄송해요, 여러분. 아, 귀요미 봄이.
아, 깨물어.
아, 거북.